샬롬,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어, 생명의 삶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안에 있는 능력과 은혜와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이 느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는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겠습니다. 무익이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함께 깨닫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그 자신에 대해서, 그의 약함에 대해서 증거하며 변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 중에 그의 영적인 능력에 대해서 또 그가 간질이라는 질병을 가진 것에 대해서 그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가 입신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다녀온 것을 또 주의 환상과 계시를 그가 직접 체험한 것을 <clears throat> 이야기하고 있고 또 어, 그가 약한, 약함을, <clears throat> 약함으로 오직 예수님의 능력이 더욱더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또 십이 장 팔 절 말씀부터는 어, 그가 가진 질병을 어, 주님께 기도하였지만, 세 번이나 간구하였지만 어, 주님께서 그 약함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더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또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장점을 통해서, 우리의 달란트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약하고 연약할수록 그 약함과 부족한 것을 통해 더 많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신뢰할수록 하나님의 역사와 또 그 능력이 더욱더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잘하며 뛰어난 그런 재능과 또 명성과 힘과 권력과 돈을 가진 사람이 아닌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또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능력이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또 가진 것이 없어도 그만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이 더욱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구 절 말씀에서 기도한 것처럼, 고백한 것처럼 <clears throat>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오늘 묵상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계속해서 우리의 약함과 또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할렐루야!